대한민국은 지금 미세먼지와의 전쟁 중입니다. 매일 미세먼지 수치를 확인하고 마스크를 챙기는 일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국내에서 발생되는 미세먼지 요인 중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까이 접하게 되는 것은 자동차 매연 배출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미세먼지를 잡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동차 매연을 줄여주고 차량의 성능과 연비까지 개선시켜주는 제품이 있어 알아보았습니다. 환경과 에너지 절감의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고 있는 벤처기업의 대표주자인 주식회사 미라노이멕스의 카맥스라는 제품입니다. 카맥스는 남색 박테리아인 산호초, 동식물 플랑크톤 등 수만 년 된 양질의 산호화석을 포함하는 지상의 흙에서 추출한 원료를 나노기술을 통해 초미립자로 가공한 제품인데요. 해양성 미네랄이 풍부한 청정한 해양심천수와 해조류 엑기스인 유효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물체 생명활동인 미네랄 집합체인 오십여 종의 식물성 엑기스를 비롯해 유효 토종균과 효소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를 원료로 양질의 원적외선 방출 세라믹을 액상화한 기술로 탄생한 카맥스는 액화 세라믹에서 발생된 에너지가 냉각수와 연료를 미립화시켜 연료의 완전 연소를 유도해 차량의 연비 개선 및 배기가스를 저감시키는 냉각수 첨가제입니다.
그 카맥스를 라지에다 물에 넣는다는 게 참 이해가 안 갔었는데 그걸 넣고 써보니까 참 신기할 정도로 그 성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 차는 차가 좀 중량이 무겁기 때문에 어, 고속도로 올라가도 키로수가 일 리터에 한 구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어, 카맥스를 넣고 나서부터 내가 하여튼 뭐 한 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걸 눈으로 그게 느낌이 오더라고요. 내가 그 라지에다에 물이 새가지고 한번 갈았어요. 갈고 당연히 넣었죠. 다시 새 걸로 라지에다를 새 걸로 갈면서 카맥스를 다시 넣었어요. 좋기 때문에 넣은 거죠, 사실.
카맥스 원료를 물에 섞은 것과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원료를 넣은 액체는 다른 샘플과 다르게 똑같이 철 등 불순물이 함유가 되어 있어도 산패가 되지 않고 그대로 투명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카맥스를 부동액과 혼합했을 때에도 오랜 기간 동안 산패되지 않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카맥스 넣게 된 거는 저 자체를 다른 데다 넣는 것도 아니고 부동액에다 넣어 가지고서 이런 현상, 좋은 현상이 난다고 그래서, 아, 그렇다면 차에 이상이 없으니까, 이게 이상이 있으면은 이게 조금 약간 고급 차래 가지고 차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니까 부동액에 넣었을 때는 아, 상관이 없겠구나. 한 넣고서 한 이, 삼 일? 이, 삼 일 있다가 이제 신경이 이렇게 쏘여서 보니까 어, 그전엔 팔 점 뭐 얼마, 최고 올라가 봐야 팔 점 조금 올라갔나 그럴 정도였는데 뭐 심각하게 뭐 얼마라고 생각은 안 해봤는데, 아, 이게 처음엔 뭐 구 점 얼마 올라가더니 십 올라가고 또 며칠 지나가지고 한 열흘 지났더니 십이, 나중에는 십삼 점 이까지 올라갔어요.
카맥스를 부동액과 혼합하면 원적외선 및 음이온이 방출되고 엔진을 가동하면 엔진열이 발생합니다. 엔진열을 내리기 위한 냉각수의 온도가 상승하면 냉각수가 활성화되면서 원적외선 및 음이온 발생이 극대화되고 연소실의 음이온 전자기장이 형성되며 연소속도 증진과 연소율이 증가해 출력 증강, 매연 감소 등의 효과를 보입니다.
연비면에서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저희 이 화물차들은 어, 이제 택배로 이용하고 있는 이 차는 하루에 기름을 만땅 놓을 때 에어컨을 켜고 다니면 한 이틀 정도면은 기름을 다 쓰게 돼요. 그래서 이, 이틀마다 기름을 만땅씩 놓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걸 테스트 해 보려고 기름을 어, 이십 리터만 넣었어요. 이십 리터라고 하면은 삼분의 일 정도만 넣거든요. 삼분의 일 정도만 넣고 어, 하루 종일 타봤는데 그 이십 리터로 하루 종일 다 타게 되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된다면은 어, 굉장히 연비가 절감된다는 걸 새삼 느꼈고.
이천오 년도에 주식회사 미라노이멕스와 아주대학교에서 제품 카맥스 주입 전과 후를 테스트한 결과 자동차의 매연 배출량이 저감되었다고 합니다. 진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차량 다섯 대로 카맥스 주입 전과 후의 차이점을 직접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실험 차량은 이천사 년식 스타렉스, 이천십오 년식 라보, 이천사 년식 쏘렌토, 이천팔 년식 택시와 이천구 년식 택시, 디젤 차량 두 대와 엘피지 차량 세 대입니다. 스타렉스는 주입 전 매연 허용 기준 이십 퍼센트를 넘어선 이십오 퍼센트로 부적합 차량이었지만 카맥스 주입 후 이십오 퍼센트가 팔 퍼센트로 개선되어 적합 차량이 되었습니다. 쏘렌토 차량도 매연 허용 기준 이십 퍼센트를 넘어선 이십삼 퍼센트로 부적합 차량이었지만 카맥스 주입 후 영 퍼센트로 많은 수치 개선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식 택시도 일산화탄소가 허용 기준 영 점 칠 퍼센트를 넘어 이십오 퍼센트로 부적합 차량이었지만 카맥스 주입 후 허용 기준 안으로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라보 차량과 이천팔 년식 택시 차량 역시 검사 항목 수치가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카맥스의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차량에 맞게 카맥스 용량을 확인하고 부동액에 혼합해주면 됩니다.
그 저, 요즘에 이제 정부에서 다 장착을 해주고 있는 그 매연 저감 장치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고가지 않습니까? 고가 대비 실제 저감률이나 기대 효과는 어, 많이 높지는 않다라고 지금 저희가 알고 있고, 또 실제 그 장치를 우리도 이제 저희 사업장에서도 이제 장착을 하고 있지만 어, 대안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하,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발생돼 있는 매연을 잠깐 포집을 하고 이 차 연소 방식으로서 태워서 없앤다고 하는 게 분명히 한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인 발생 요인이 해결이 되면 매연이 당연히 저감이 되는데, 근본 발생되어 있는 엔진, 실제 엔진에서 나오는 거는 똑같은데 중간에 필터링을 하고 이 차 연소를 한다고 해서 이게 효과가 크다라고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어폐가 분명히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했던 이 카맥스 같은 경우는 어, 실제 엔진에다가 주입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어, 실제 엔진 내부에서 어떤 화학 반응과 또 어, 여러 가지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을 극대화시켜 가지고 연소 효율을 높이다 보니까 발생되는 매연이나 배출가스가 조금 감소가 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로 인해서 발생 실질적으로 대기 중으로 배출되는 양은 어, 어, 주입하기 전보다는 효과가 분명히 있죠. 그래서 요즘에 흔히 가성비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가성비는 아마 정부에서 수백만 원을 들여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는 것보단 오히려 어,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또 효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제품이 좀 더 더 낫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될 수가 있는데.
예, 카맥스의 출발 물질에 대해서는 한국화학시험연구원에서 우리가 그, 어, 구성 성분에 대한 확인을 받았고, 그 다음에 그저 어, 원적외선 방사 아, 내지는 복사 에너지가 아, 막 백 퍼센트 거진 백 퍼센트 수준에 이르도록 복사가 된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은 에, 에, 한국건자재시험연구원에서 어, 시험 확인을 받았죠. 그리고 이것이 이 차에 에, 냉각수에 에, 주입했을 때에 에, 안전성이 있다, 차가 이상이 없다 하는 것은 한국기기유화시험연구원에서 어, 그런 안전성 테스트를 또 이제 받았죠. 그리고 한국 어, 기술인증원에서 카맥스의 출발 물질과 어, 최종 제품이 육 대 환경 저해 요소에 저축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다시 말해서 에, 에, 환경에 안 좋은 그런 음, 물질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아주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는 것을 어, 어, 한국기술인증원에서 이제 그, 그 확인을 받았죠. 그걸 받았고, 제품의 효능적인 측면에서는 에, 아주 자동차 대학의 에, 자동차 엔진 기술 연구소를 통해서 어, 우리 그, 어, 시험 차량을 가지고 어, 그 장비로서 샤시 다이나모미터 이백사십 장비로서 어, 테스트를 다 경유했죠. 이때에 에, 막, 아, 상당히 많은 음, 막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연비 개선되는 것과 또 매연 같은 경우에도 어, 한, 어, 육십 퍼센트 전후 매연이 이, 없어진 것을 확인받았죠. 어, 그래서, 예, 그런 그, 어, 뭐, 그 아주 과학적인 그, 그, 그런, 음, 어, 시험 데이터를 다 확보했고, 또 이런 것들은, 음, 뭐 특허 같은 경우에도, 어, 처음으로, 아, 이온화 냉각수에 이르는, 에, 그런, 어, 냉각수를 개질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어, 특허를 받았죠. 특허 제목이 내연기관의 연비 개선 및 이 배기 감소를 위한 냉각수 제조 방법입니다. 그런 방법 특허를 받았죠. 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우리가 그, 어, 어, 신지식인에, 에, 막 선정되기도 했고, 어, 정부로부터 신기술 개발 공로, 어, 정부 표창도 받았고, 또, 어, 어, 뭐, 그, 예, 특허청 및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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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협회에서, 어, 관련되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이 수상도 받고 인정도 받고, 어, 어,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겪었죠. 그래서 중국 정부의 초청으로, 어, 중국 가서도, 어, 상당히 오랜 그 활동을 하고, 어, 어, 뭐 그런 과정을 다 거쳤습니다.
저는 의정부 금호동 현재 이 자리에서 사십 년 동안 자동차 정비, 수리 등 차량에 관한 일을 해오면서 연비 개선, 매연 감소에 관한 수많은 제품을 소개받아 해당 제품을 사용해 보기도 했었습니다만 한 번도 효과적인 제품을 만나지 못했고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몇몇 고객분들이 카맥스를 가지고 오셔서 차에 주입해 달라는 부탁을 해오기에 주입해 주었는데 카맥스를 주입해 달라는 고객분들의 부탁이 점점 늘어나 이 제품을 제 차에 직접 넣어 일주일간 지방을 다니면서 운행을 해 봤습니다. 그 결과 차량의 소음과 출력, 연비가 개선되는 것을 느꼈고 이런 결과를 이해할 수가 없어서 개발자를 방문해 그 원리와 효과에 대하여 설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간 저는 차량의 기계적인 부분에 집중해서 효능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데 반해 개발자는 열과 엔진의 물리, 전기, 전자적인 메커니즘을 들어 설명을 하였는데 설명을 듣고 나니 다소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현재 매연 저감을 위해 매연 저감 장치 디피에프를 장착한 차량, 차량들이 출력과 연비가 약화되어 업무에 지장이 많다는 분들이 카맥스를 주입한 후 예전의 출력과 연비로 회복되어 업무에 도움을 받았다는 등 여러 고객분들이 감사 전화를 받으면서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평생 동안 자동차와 함께 온 차량 기술자로서 카맥스의 차량 성능에 대해서 믿음과 소비자 만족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어 지금은 주식회사 미라노이멕스 총괄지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미라노이멕스의 카맥스라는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회적으로 대두되고 있는 미세먼지의 악영향에 대해 범정부 차원뿐 아니라 개개인이 할 수 있는 노력들이 모여 대기 환경을 바꿔나갈 수 있다면 앞으로 점차 깨끗한 하늘과 맑은 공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